박근혜가 뇌물 받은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삼성과 이것저것 거래하는 가운데 받은 돈이라는 것입니다. 도합 220억 2,800만 원대입니다. 뇌물 받은 일이 없다던 박근혜, 뭐라고 할까요? <laughs> 이거 뇌물이 아니라 선물이에요 라고 할까요? 사실관계를 다루는 특검의 수사 결과가 이러한데 헌법재판소가 판단하기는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서울 청와대 상공입니다. 대통령 권한대행 황교안 총리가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 직후 청와대 지하 벙커에서 국가안전보장회의 상임위원회를 주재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드 배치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글쎄요, 사드 배치 사인을 보내면 북한이 반응해야 하는데 엉뚱하게도 중국만 반응하고 있으니 핀트가 딱딱 안 맞네. 국가정보원이 올해 1월부터 헌법재판소를 사찰해왔다. 이런 의혹이 제기됐지요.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의원은 사찰 내용이 국가정보원의 우병우 라인을 통해서 청와대로 보고됐을 것이다. 이렇게 의심했습니다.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나온 송영길 의원 인터뷰 들어보시죠.
그러니까 국정원 직원 A씨가 헌재의 동향을 파악해서 상부에 보고했다. 이게 지금 다른 국정원 전 직원의 폭로인데 뭐를 어떤 식으로 파악했다는 거예요?
네. SBS 한정원 기자의 보도에 따르면 헌법재판관들의 동향이나 그 주변들을 체크해서 이 탄핵 소추 여부에 대한 것을 모니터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상당히 구체적으로, 예.
인용이냐, 이 사람, 이 재판관은 인용이냐, 기각이냐, 각하냐. 또 요 재판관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요거를 파악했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궁금한 사항이 아니겠습니까? 청와대 입장에서.
아하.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이 지난번에 김기춘 비서실장 시절에 김영환 민정수석의 메모 같은 걸 보면 이런 사법부에 대한 여러 가지 체크하는 것들이 나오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 국정원이 그동안 댓글 사건이라든지 대법원장, 춘천지방법원장 사찰 문건 같은 것들을 있었던 걸 유추해 볼 때 상당히 의심이 많이 갑니다.
예. 예. 예, 예. 그 사찰 문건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양승태 대법원장이었죠?
네네.
등산을 뭐 어떻게 다닌다. 뭐를 좋아한다. 뭐를 싫어한다.
네.
뭘 어떻게 했다. 뭐 이런 개인적인 정보를 다 취합해서 위에 보고했다는 요 사찰.
네. 네.
근데 원래 국정원이라는 곳은 대공, 대테러 관련된 거 아니면 어떤 국내 정보도 수집 못하게 돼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 국정원법 제3조에 따라서 이게 금지되어 있습니다.
예. 이건 분명한 불법.
사실 사드 배치를 둘러싼 중국의 보복 조치 예상 이런 것들을 좀 국정원이나 이런 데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런 것은 전혀 예상도 하지 못하고,
예, 예. 그럼 이게 사실이라면 이걸 파악해서 누구한테 보고했다고 그 라인을 어떻게 보세요?
글쎄 그건 더 파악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우병우 전 수석이 청와대와 밀착돼 지금도 뭐 박근혜 남자로 알려져 있는 분이고, 또 이분이 심어놓은 국정원 조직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아주 옛날에 추모 국장도 그렇고 지금 최모 처장도 아주 친한 관계로 알려져 있고 수시로 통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허. 예. 예, 예.
이 우병우라는 분이 수사를 받은 그런 상황에서도 검찰국장과 천여 차례 통화를 했다 그러고 김수남 검찰총장과도 수시로 통화를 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자기를 수사하는 검찰의 총수와 수시로 통화할 수 있는 사람이 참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예. 자신을 수사하는 검찰의 총수와 통화가 가능한 사람, 수시로 가능한 사람이 있을 수 있겠느냐. 결국 지금 그 폭로한 전직 간부에 따르면 우병우 수석하고 친분이 있는 국정원의 고위 간부가 있고 그 고위 간부가 직접 A씨한테 이걸 사찰해라, 헌재 사찰해라, 동향 파악해라 이렇게 지시를 했다는 폭로거든요. 그럼 결국 그 라인 타고 또 청와대로 갔을 거라고 보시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 당은 오늘 오후에 우리 김병기 의원, 조응천 의원, 신경민 의원, 이인영 의원 이렇게 네 분이 국회 정보위 위원입니다. 우상호 원내대표와 함께 긴급회의를 열어서 이에 대한 진상조사를 할 생각입니다.
예, 예. 예. 근데 이거를 이제 파악을 했어요. 어떤 재판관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고 어떤 쪽으로 지금 결론을 생각하고 있는가를 파악을 했다 하면은 그걸 어떻게 탄핵 심판에 이용한다는 거죠?
대통령이 직접 임명한 헌법재판관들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있죠.
세 분만 반대하면 기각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같이 연결하려고 시도를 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시도는 쉽지 않겠지만. 그래서 저는 어제도 우리 김문수 전 지사와 KBS 토론회를 했는데 기각을 확신을 하고 있어요.
아, 예, 예.
그냥 분장실에서 이야기했을 때도.
아, 김문수 지사가 이거 탄핵 기각될 거라고 확신하세요?
그렇게 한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분장실에서 서로 사적으로 이야기를 해도 무조건 기각될 거라 그래서 이분들이 뭔 정보를 알고 그러나 아니면 <laughs> 뭐 그냥 자신들의 희망사항을 말한 거겠죠.
예. 아, 희망사항 아닙니까?
근데 이런 혹시라도 이러한 이 공작들이 병행되고 있다고 한다면 심각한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예.
그럴 리가 없겠지만 이번 기회에 이러한 요소들을 차단하는 계기로 삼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영렬 서울중앙지검장이 우병우 전 민정수석에 대한 수사를 맡게 됐습니다. 그러나 이영렬 지검장은 지난해 10월 최순실의 태블릿 PC 보도가 나온 직후 우병우와 통화를 한 당사자인데요. 검찰 출신의 더불어민주당 금태섭 의원이 향후 검찰 수사의 방향에 대해서 진단했습니다. TBS 라디오 색다른 시선 김종배입니다에 출연한 금태섭 의원 인터뷰 들어보시겠습니다.
김수남 검찰총장이 기존 특수본이죠. 그러니까 서울중앙지검의 특별수사본부 여기서 사건을 맡도록 이렇게 지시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 조치 어떻게 평가하세요?
예, 예. 예, 저도 속보를 막 봤습니다.
네.
아마 그 기존의 수사팀에서 수사하던 분들이 계시고 자료도 있기 때문에 중앙지검에 맡긴 것 같은데요.
네.
다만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언론 보도로 많이 알려졌지만 이 아주 민감한 시기에 검찰총장이나 서울중앙지검장이 우병우 수석을 비롯해서 의심스러운 통화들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게요.
예, 그래서 이번에 수사를 하게 되면 이 내부적으로 수사 과정에서 무슨 문제가 없었는지 이런 부분도 이 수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네. 아, 검찰 내부에 대한 조사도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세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그 특수본에서 이 수사할 수 있을까요?
사실은 자기가 자기 수사를 한다는 것이 대단히 어려운데요.
예.
문제는 이번에 특검이 많은 수사 성과를 냈는데 사실 특검의 사건이 가기 전에 검찰 특수본에서도 상당한 성과를 냈거든요.
네. 예, 예, 예.
지금 이제 대선이 가까워지고 정권 교체도 상당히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검찰에서 내부 수사라고 망설이거나 이제 덮는 모습을 보인다면 아마 다시 한번 특검에 갈 수도 있지 않나.
네. 또요? 또 특검으로 간다고?
그 가능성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그 검찰 수사가 특히 정치적인 사건에서 제대로 되려면 제3의 기관이 이 사건 기록을 다시 한번 검토할지 모른다는 예상이 되어야 됩니다.
예. 예. 예.
그 대표적인 것이 특검이고, 그래서 이번에 특검이 있기 전에 특수본이 상당한 성과를 낸 거거든요.
네네.
또 이번에 검찰에서 제대로 수사가 안 된다면, 특히 내부에 비리가 있는데 수사가 제대로 안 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특검을 해서라도 밝혀야 할 겁니다.
또 하나의 포인트가 우병우 전 민정수석에 대한 검찰 수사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제대로 될까요?
특검에서는 지금 뭐 재청구하면은 영장이 나올 거다 하고 이 부분을 자신 있어 하는데요.
예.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특검은 수사 범위가 제한돼 있기 때문에 지금 우병우 수석에 대해서 제기됐던 문제 중에서 개인 비리에 해당하는 것은 수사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한 수사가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상당한 성과를 낼 수 있으리라고 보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그것과 관련해서 뭐 검찰 수사에 개입했다거나 여러 가지 직권을 남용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시간을 가지고 충분히 들여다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은 검찰 특별수사본부에서 의지가 있다는 전제하에서 하신 말씀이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저도 사실은 지금 검찰 수뇌부나 이런 데 대해서 신뢰는 거의 없다는 게 저의 판단인데요.
네.
예, 그러나 상황 자체가 지금 한 번 특검이 있었지만 언제든지 또 특검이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정권 교체기에 있기 때문에 예, 검찰에서도 아마 그냥 예전처럼 회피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봅니다.
네.
대통령 박근혜 측 대리인단이 탄핵 심판을 기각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당 김경진 의원은 국면 전환을 위해 박근혜 지지자들을 자극하는 것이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